자, 오늘 수요예배 제목은 우리 나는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자성어 중에 견지망월이라는 그 사자성어가 있죠. 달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리키는데 달은 쳐다보지 않고 이 달을 짚는 그 손가락만 쳐다보는 걸 보고 이 견지망월이라 그럽니다. 우리가 문제 사건 올 때마다 여러분이 무엇을 쳐다보고 무엇을 바라봐야 되겠습니까? 지금 이제 코로나 우리 19 가운데 여러 가지 지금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문제 속에 빠지면 안 되고요. 문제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 하나님 뜻이 뭔가 여러분 이렇게 인도받아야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단은 이런 문제 사건 속에 여러분과 저를 자꾸 낙심시키고 좌절시키고 또 무너지게 만들 겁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 우리는 꼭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비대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는 건 뭐냐? 결국은 내가 문제 사건 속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겁니다. 문제 사건 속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대면 시대에 지금 함께 했던 사람들은 지금 다 무너집니다. 그래서 혼자 살아남을 수 있는 비밀이 있는 사람은 다 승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건 뭐죠? 바로 여러분과 제가 문제 사건 속에 사람 바라보지 않고 환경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 바라보고 나가라는 사인이에요. 여러분 그런 문제 속에 이제 해야 될 게 뭐죠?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5분 하나님께 집중하고 우리가 10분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런 가운데 나의 영적 상태를 자꾸 바꾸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자꾸 막 바쁘다 바쁘다 해서 인본주의 쓰고 또 우리 열심 노력으로 해서 이 응답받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원하는 계획을 찾고 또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우리 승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동안도 여러분이 진짜 문제 속에 사건 속에 빠지지 말고 5분 10분 집중하는 가운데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승리하는 그런 축복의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 사건 속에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되냐, 너무 중요하죠. 여러분이 우리는 누구나 눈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나의 시선이 어디를 향해야 되냐, 그게 너무 중요하죠. 문제 사건 속에 우리가 어떤 시선을 가져야 되냐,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는 영적 존재입니다. 그죠? 우리 인간만이 뭐가 있냐면 영혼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게 누구냐면 여러분과 저입니다. 그 하나님의 형상이란 뜻은 모든 동물보다 위대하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능력을 닮았다는 겁니다.
그게 누구냐? 여러분과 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존재를 이제 존재로 하나님 우리를 만드셨죠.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영혼이 있기 때문에 누굴 바라봐야 됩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그죠? 우리가 세상 사람들도 조금 능력 있으면 도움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사람으로 절대로 우리가 이 영적 문제 해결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짜 바라봐야 할 분은 누구죠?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영적 존재가 아니라 그러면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필요가 없죠. 근데 우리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축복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미래를 다 알고 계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이 능력이 없고 힘이 없고, 그죠? 아무 진짜 뭐 힘이 없다, 우상처럼 힘이 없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 바라볼 필요가 없죠. 근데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여러분과 저를 가장 잘 아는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은 누구만 바라봐야 되냐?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하나님 만드신 겁니다. 그죠? 그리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떠나서 죄와 사단 가운데 영원히 망할 수밖에 없는 근본 문제 가운데 빠져 있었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잖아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셔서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 구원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죠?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참 선지자, 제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신 참 왕으로 오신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예수님이 여러분과 저를 얼마나 사랑하냐? 그죠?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시는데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줄 만큼 사랑한다 그랬죠. 그 사랑을 보고 아가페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조건이 없는 사랑. 그죠? 무엇을 너 주고 받는 그런 사랑이 아니죠. 무조건적인 사랑. 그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기 때문에 일방적인 사랑. 그죠? 그리고 그 약속을 구약 때부터 내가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 주겠다 얘기했는데 그대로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셨어요. 신실하신 하나님. 그죠? 그리고 그 하나님은 천국을 예비하시고, 그죠? 우리의 모든 축복을 다 누릴 수 있도록 천국을 예비하셨어요. 그죠? 그 천국을 갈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바로 성자 하나님 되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분은 누구밖에 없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절대로 사단과 죄와 지옥 권세를 다른 종교로 다른 사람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만 믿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과 제가 또 뭘 믿어야 됩니까? 그죠? 사람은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분만이 우리와 함께한다 그랬어요. 이분이 누굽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이에요. 그죠? 우리가 조금만 문제 있으면요, 사람 안 만나잖아요. 조금만 막 이렇게 어려움 당하면요, 외면하잖아요. 그런데 이 성령께서는 내가 너와 세상 끝날 때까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죠? 우리 부모님은 언제 우리와 헤어질 줄 몰라요. 그죠? 부모님은 영원하지 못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십니다. 그죠? 여러분과 제가 이 영적 존재로 여러분과 만드셨기 때문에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승리하게 좀 축복합니다. 그죠? 하나님 바라볼 때 하나님이 힘을 주실 거예요. 그죠? 우리가 그리스도 바라봤을 때 참된 구원의 감사가 넘쳐날 겁니다. 그죠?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시면 그 성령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알게 하고 깨닫게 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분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죠? 자, 두 번째로 나의 시선이 어디에 우리 고정되어야 되겠습니까? 그죠? 우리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곳에 고정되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인간이 이 속았습니다. 그죠? 하나님께 바라봐야 될 시선이 사단의 이제 말에 시선이 집중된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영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타락해 버렸어요. 이게 인간입니다. 그죠? 하나님 말씀 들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에 귀를 닫고 사단의 말에 귀를 열은 겁니다. 그래서 실패한 거예요. 그 여러분과 저는 이 금방 말씀한 것처럼 이 사단의 말에 우리가 시선을 고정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죠? 그 문제가 올 수밖에 없죠. 사단은 어떤 존재입니까? 거짓말쟁이고 거짓의 아비가 누구냐면 사단 마귀입니다. 사단 마귀는 모든 관계를 깨트려 놓는 존재가 사단 마귀예요. 하나님 관계 깨트려 버립니다. 인간관계 깨트려 버립니다. 나와 나의 관계도 깨트려 버려요. 그래서 하나님 관계 깨트려지니까 예배 실패하죠. 기도 실패하죠. 그죠? 사람 관계 무너뜨리니까 시험 들죠. 그래서 예배 실패하게 만들죠. 내 자신 관계를 무너뜨린 거예요. 너는 필요 없는 존재야. 너는 쓰레기야. 그죠? 이렇게 해서 우리를 완전히 축복을 못 받도록 방해하는 존재가 누굽니까? 사단 마귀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오늘도 사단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듣기 좀 축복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단의 말을 들으면 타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누굽니까? 악령이잖아요. 그죠? 악한 영. 그죠? 영은 두 영밖에 없다 그랬죠. 그죠? 성령이냐 악령이냐. 그죠? 귀신 받은 영들은 다 악령들입니다. 그죠? 이게 거짓말하고 보이게 만들고 들리게 만들고 이게 시달리게 만들고 이게 악령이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게 잘못된 걸 자꾸 갖다 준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 진짜 부모는요, 우리에게 좋은 걸 자꾸 먹이려고 그럽니다. 그죠? 좋은 음식 먹이려고 그리고 좋은 옷 입히려고 그리고, 그죠? 그게 부모예요. 그분이 누구냐? 성령 하나님입니다. 그러면 이 사단은 뭡니까? 거짓의 아비입니다. 우리에게 자꾸 안 좋은 거 보게 만들고요, 안 좋은 거 들리게 만들고요, 안 좋은 거 생각하게 만들고요. 이게 누가 하는 거냐? 사단이 하는 겁니다. 악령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뭡니까? 이 귀신, 그죠? 더럽게 하고 지저분하게 만들고, 그죠? 이게 귀신이 하는 거예요. 그죠? 그 귀신 들는 사람들 보십시오. 지저분합니다. 더럽습니다. 그죠? 이 사단이 어떻게 하죠? 우리 그 호리병 그거 아시죠? 동화 얘기처럼 귀신이 사람을 어떻게 해요? 그죠?
정신 문제 일으켜서 물가로 막 데려갑니다. 물에 빠져 죽으라고. 물귀신 작전. 그죠? 그리고 불난 곳에 막 들어가게 만듭니다. 가시덤불에 막 들어가게 만들어요. 그래서 온몸이 다 무너지게 하는 게 누가 하는 거냐? 이 귀신이 하는 겁니다. 그죠? 더럽고 지저분하게. 이게 사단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여기서 영원히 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이었죠. 그죠? 하나님 떠나니까 시선이 어떻게 돼요? 사단에게 향하잖아요. 사단에게 당하니까 하나님을 쳐다볼 수 없어요. 아담과 선악과 먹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니까 시선을 피했습니다. 그죠? 내가 두려워서 피했나이다. 내가 벌거벗었으므로 피했나이다. 이 죄의식 가운데 있는 인간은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자꾸 피합니다. 그죠? 그래서 시선이 고정돼야 되는데 사단의 말을 듣고 시선을 완전히 땅에 떨굴 수밖에 없는 게 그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인간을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셨죠. 인간은 인간 스스로 이 문제를 절대로 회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약 때부터 이 문제에서 해결할 수 있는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그죠? 그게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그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뜨릴 것이요. 그 여자의 후손이 누굽니까? 바로 그리스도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또 노예로 잡혀서 완전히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에 놓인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3장 18절, 그죠? 희생제사의 비밀, 문인방과 문설주에 피발라라. 그랬을 때 여기서 해방받았습니다. 그죠? 사단이요, 여러분과 저를 죄짓게 만들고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어서 여기에 뭔가 꽁꽁 묶어놨어요. 그죠? 처음에는요, 실 같은 거로, 그 다음 좀 심하면 막 끈 같은 거로, 나중에는 쇠사슬로, 나중에는 뭡니까? 완전히 막 빠져나올 수 없도록 완전히 막 올무로 걸어놓는 거예요. 끌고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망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마태복음 16장 16절, 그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죠? 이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예요. 여러분 진짜 예수 그리스도 만났을 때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것이 다 회복됩니다. 그죠? 회복됐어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단의 손 안에서 여러분 해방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죠? 여러분 저주 재앙 받을 수 없는 그런 신분이에요. 여러분의 어디로 갑니까? 나중에 천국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축복을 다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축복을 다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내가 예배 속으로, 그죠? 그때 영적인 여유가 오는 거죠. 그죠? 하나님 진짜 필요한 곳에 내 모든 물질을, 그러면 하나님이 경쟁답 주시죠. 내 하나님 원하는 곳에 내 몸을, 그러면 하나님이 어디 갑니까? 육신적인 건강도 주십니다. 그죠? 여러분과 제가 진짜 동기 내려놓고 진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가운데 이 영혼 육의 축복을 받는 여러분과 제가 되게 좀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의 시선을 이제는 고정해야 돼요. 어디로요? 하나님께로.
또 누구께요? 예수 그리스도께로. 그죠? 그다음 예배 속으로. 그럼 승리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는 나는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는가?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시선이 어디가 있죠? 그죠? 세상에 시선이 가 있어요. 그죠? 세상에 시선이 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떠나서 진짜 이 하나님과 그리스도 이거 바라보지 못하면요, 어느 날 나에게 뭡니까? 오늘 여기 마태복음 14장처럼 문제가 어느 날 들어닥칩니다. 그죠? 그리스도 계속 바라보면 될 텐데, 베드로가 예수님 계속 바라보면 될 텐데, 그죠? 문제 바라본 거예요. 그래서 무너진 겁니다. 그죠? 26절에. 그래서 우리가 어느 날 문제가 오죠. 그죠? 문제가 오면 어디 잡힙니까? 여기 두려움이란 곳에 다 잡혀버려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과 제가 진짜 문제 사건 속에 우리가 그리스도 바라볼 때 어떻게 됩니까? 두려움이 사라질 줄 믿습니다. 그죠? 그죠? 그리스도 바라볼 때 두려움이 떠나가는 거예요. 베드로가 다시 예수님 바라볼 때 두려움이 떠나간 겁니다. 여러분과 문제 사건 속에 진짜 그리스도 바라보는 가운데 문제 속에서 빠져나오길 주님 축복합니다. 그죠? 문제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죠? 문제 속에 사단이 두려움을 갖다 주는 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사실 문제가 아니에요. 그 문제 속에 내가 잡힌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죠? 모든 문제 속에는 누구의 계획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넘어졌더라도 다시 일어서면 돼요. 그죠? 문제 속에 하나님의 계획만 발견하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베드로가 넘어졌지만 풍랑 속에 빠졌지만 다시 예수님 바라보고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요, 진짜 7번 넘어져도 여러 번 일어나는 그런 성도 돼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 오뚜기 인생 돼야 돼요. 그죠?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세상에 시선을 두면요, 절대로 이거 못 이깁니다. 그죠? 환경, 그죠? 어느 날 안 좋은 환경이 오면 이걸 이길 수 없어요. 그죠? 27절이죠. 그죠? 안 좋은 환경 속에 뭐가 찾아옵니까? 무서움이 찾아오죠. 그죠? 풍랑이 일어나니까 무서움이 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생명의 주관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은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셔요. 그죠? 여러분과 제가 두려움을 갖다 주는 흑암 세력 예수 그리스도로 꺾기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우리가 시선을 하나님께 두고 그리스도 두면 무서움도 떠나갑니다. 자, 세 번째로, 자, 우리는 세상에 시선을 두면 또 어떻게 됩니까? 절대로 이걸 못 이기죠. 사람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죠? 사람을 이길 수가 없어요.
오늘 31절, 사람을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사람을 의지하거나 사람을 이길 수 없으면 어느 날 뭐가 찾아오냐면 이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절대로 외로움을 이길 수가 없어요. 이 외로움을 이기는 방법, 오직 하나님 바라볼 때 외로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죠? 오직 그리스도 바라볼 때 외로움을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두려움, 무서움, 외로움을 갖다 주는 흑암 세력은 예수 이름을 꺾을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에게 참된 평안, 안식이 찾아옵니다. 그죠? 여러분과 날마다 진짜 세상에 시선을 두지 말고 우리 진짜 두려움을 이길 수 있고 무서움을 이길 수 있고 외로움을 이길 수 있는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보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럼 승리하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가 이거 바라보다가 다시 그리스도 바라보는데 승리한 겁니다. 그죠? 자, 세 번째로 우리 여러분과 저는 이제 시선이 어디로 가야 되냐? 축복받을 수밖에 없는 시선으로 우리가 바뀌어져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번 주 강단 말씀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뿌리를 뽑을 것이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뿌리를 완전히 뽑을 게 있어요. 그죠? 그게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에게 와 있는 상처. 그죠? 누구나 다 상처가 있습니다. 그죠? 성경에 보니까 요셉이 얼마나 상처가 많았겠어요. 그죠? 아버지한테 상처, 어머니한테 상처, 형들에게 상처, 그죠? 모든 게 상처였습니다. 그죠? 이 상처를 계속 갖고 가면요, 어느 날 내 영혼, 육 다 무너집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상처를 치유받아야 돼요. 그죠? 언제 치유받냐? 그죠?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이 은혜 받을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로다. 여러분, 상처가 있을지라도 지금 은혜 받으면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죠? 지금 하나님의 계획을 찾으면 어떻게 됩니까? 승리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은혜 받으면 나도 모르게 상처가 치유됩니다. 그래서 내가 상처를 치유하려 하지 말고 내가 지금 은혜 받고 지금 성령 충만 받으면 이 상처가 치유돼요. 그죠? 그리고 복음의 말씀을 자꾸 듣다 보면 이 상처가 기회고 발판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죠? 요셉이 상처가 많았지만 그게 다 세계 복음화하는 과정이었어요. 세계 복음화하는 발판이었습니다. 그죠? 여러분 제가 상처가 다 축복으로 바뀌기를 좀 축복합니다. 상처가 다 기회로 바뀌기를 좀 축복합니다. 상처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승리하는 거예요. 상처 가운데 계속 이제 남아있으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죠? 상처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뿌리 뽑아야 돼요. 그죠? 이게 계속 우리 마음 속에 생각 속에 있다. 그럼 절대로 응답받기 힘듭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버려야 될 게 있죠. 뽑아낼 게 있죠. 뭘 뽑아내야 됩니까? 불신앙. 그죠?
믿음만 신앙이 아니라 불신앙도 신앙이에요. 그죠? 불신앙 한 대로 응답을 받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긍정의 말을 넘어서 우리는 믿음의 말을 해야 돼요. 그죠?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인도받아야 됩니다. 그죠? 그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거예요. 내 힘으로 도저히 안 되는 여리고가 내 앞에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여리고성 계속 그리스도 붙잡고 계속 우리가 말씀 붙잡고 돌면요, 어느 날 무너지는 겁니다. 그죠? 그 도는 게 뭡니까? 계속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죠? 계속 그리스도 선포하는 겁니다. 어느 날요, 무너집니다. 그죠? 전쟁은 끝난 겁니다. 그죠? 끝난 전쟁 가운데 그냥 보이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그 여리고성 안에 보니까 간담이 다 녹았다 그랬습니다. 그죠? 장군들 다 도망가 버렸어요. 그죠? 문제는 내가 믿음으로 돌 때 무너지는 겁니다. 그죠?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아마 머리가 박살난 거예요. 그죠? 우리의 상처, 불신앙도 벌써 십자가에서 끝난 겁니다. 그죠? 내가 진짜 믿고 진짜 기도할 때 흑암이 무너졌을 때 그때 이게 이제 모든 응답을 받는 거죠. 우리가 불신앙을 뿌리 뽑아야 됩니다. 그리고 뭡니까? 염려를 우리가 뿌리 뽑아야죠. 그죠? 그래서 성경의 어떤 신학자들이 성경의 염려를 쫙 이렇게 적어보니까 365개 나왔대요. 그죠? 기가 막히게. 1년이 며칠이죠? 365일이잖아. 그러니까 매일 염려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인간은요. 그죠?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염려를 우리는 뭐 받으면 돼요? 은혜 받으면 됩니다. 그죠? 지금이 은혜 받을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 여러분이 은혜 받으면 상처 치유됩니다. 그죠? 지금 우리 여러분이 은혜 받으면 불신앙 떠나갑니다. 쌓였어. 여러분이 계속 은혜 받다 보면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염려 떠나가요. 그죠? 그래야 정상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상처, 불신앙, 염려 누가 해결시켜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해결시켜 주셔야 됩니다. 그죠? 뿌리 뽑아야 돼요. 그래야 응답 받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어떤 곳에 시선이 가 있어야 되냐? 여러분이 새로 심을 것. 그죠? 계속 썩은데 거기 바라보지 말고요. 그죠? 안 되는 곳에 계속 그게 뭔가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지 말고요. 우리는 내가 새로 심을 게 뭔가 이걸 봐야 돼요. 과거에 안 됐다 그래서 낙심하지 말고요. 어제까지 안 됐다 해서 낙심하지 말고요. 그 종거 금방 기도했잖아요. 지금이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로다. 그죠? 어제 낙심 좌절을 하더라도 오늘 우리가 은혜 받으면 됩니다. 그죠? 조금 전까지 우리가 낙심 좌절을 하더라도 지금 내가 성령 충만 받으면 돼요. 그죠? 그리고 뿌리 뽑고 새로 이제 자꾸 심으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심어야 되냐? 히브리서 12장 2절 보니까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그죠? 우리가 문제, 환경, 우리가 사람 바라보면 어느 날 낙심 좌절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가 온전케 되는 축복이 어디서 오냐? 예수 바라볼 때 온전한 축복이 따라옵니다. 그죠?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우리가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겁니다. 여러분이 새로 뭘 계속 심어야 돼요? 그죠? 강단 말씀. 강단 말씀을 우리는 새로 심어야 돼요. 그죠? 지난주 말씀을 심었다 그러면 또 이번 주 말씀을 또 새로 심는 겁니다. 그죠? 그때 복음의 각인 뿌리 체질되어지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으로 편집돼 가는 거예요. 그럼 어느 날 열매는 맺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불신앙을 버리고, 그죠? 이제는 뭘 자꾸 심어야 돼요? 믿음을 심어야 됩니다. 그죠? 우리가 생각만 바꿔도 응답받습니다. 그죠? 사단이요, 여러분과 저에게 불신앙, 염려, 생각을 자꾸 이렇게 불신앙을 심어 넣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문제 없어. 그 고백만 해도 해결되는 거예요. 그죠? 나를 속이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단은 떠나갈지어다. 기도만 해도 응답받습니다. 그죠? 우리가 이제 새로 자꾸 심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강단을 심고 우리가 믿음을 심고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말씀이 뭐냐? 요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죠? 이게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도 성경 공부 이제 좀 줌으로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뭐 딴 얘기 안 해요. 뭐 똑같은 얘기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그리스도 계속 선포하는데 달라지는 거 있죠. 그리스도 선포하는데 사람이 막 회복되는 거 있죠. 그게 감사하더라고요. 그죠? 다른 거 얘기하는데 얼굴빛이 달라지고요. 모든 게 다 달라지고 있어요. 그게 감사하죠. 그래서 사단은 오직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 꿇습니다. 그죠? 영적 문제는 오직 그리스도 이름 앞에 치유되는 거예요. 그죠? 오직 그리스도 자꾸 증거하면요, 흑암 무너지고 복음의 각인 뿌리 체질되고 그 다음에 불신앙 무너지고 생각 바꾸고 바뀌어지고 바꿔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자꾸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들어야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 말씀에서 나느니라. 그죠? 우리 말씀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리스도의 말씀을 계속 듣는 거예요. 그죠? 그리스도가 우리가 자꾸 단단해질수록 우리는 문제, 그 다음에 환경, 사람 다 뛰어넘습니다. 심지어 사단도 뛰어넘는 거예요. 여러분, 그죠? 오직 그리스도 이거 하나로 여러분 답내시기를 좀 축복합니다. 그죠? 그리스도 들으면 다 된다. 그리스도의 각인 뿌리 체질되면 끝난다. 그게 정답입니다. 자, 세 번째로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계속 지속할 것. 그죠? 우리가 뿌리 뽑고, 그죠? 그 다음에 새로 심고 계속 지속해야 돼요. 그죠? 이사야서 40장 31절. 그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얻을 것이다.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갈 것이다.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가지가 오직 그리스도 바라보는 가운데 여러분 새 힘 얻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은혜가 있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해야 될 게 뭐죠? 그게 바로 예배예요. 그죠? 예배 자꾸 들으면요, 영적 여유가 생깁니다. 복음의 각인풀이 체질되어져요. 그죠? 그리고 뭡니까? 우리가 지속할 거 기도 아닙니까? 그죠? 기도. 기도하면 염려 걱정 사라지잖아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을 주잖아요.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잖아요. 사단이 결박되잖아요. 천군천사가 파송되잖아요. 그게 기도입니다. 그죠? 그리고 내가 예배드려서 은혜 받고 기도해서 응답받고 이 증거 나온 걸 갖고 다른 사람에게 말하는 걸 보고 뭐라 그래요? 그걸 보고 전도라 그럽니다. 전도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내가 응답받고 그걸 한 것 다른 사람 말하는 게 뭡니까? 그게 전도예요. 그죠? 그래서 저는요, 예배를 상당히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그죠? 제가 구원받은 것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있다 그러면 그게 예배입니다. 그죠? 저는 예배를 가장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한 번도 빠진 적도 없고요. 이번에도 제가 이제 어디 이제 우리 캠프 갔다가 이제 집에 오는데 우리 그 친척하고 이제 성경 공부기를 이제 줌으로 하기로 했는데 시간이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집에 가서 하려고 하는데 한 시간이 모자라는 거예요. 그 이제 비가 막 엄청 내렸잖아요. 그리고 시간을 보니까 5시에 하기로 했는데 5시 1분이 딱 넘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괜찮은 데 있나 하고 찾아봤더니 뭐 차 안에는 좀 깜깜하고, 그 바깥에 보니까 그 뭐 이렇게 바깥에 도로 옆에 뭐 판매하는 데 있잖아요. 그죠? 뭐 옥수수 팔고 감자 팔고 있잖아요. 그 이제 천막 있더라고요. 거기 딱 들어가서 우리 집사람이 이제 핸드폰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저는 뒤에서 이제 그 메시지 갖고 하는데 차가 막 15톤 트럭, 25톤 트럭이 막 지나가니까 막 소리가 윙, 윙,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부는지 바람 소리가 윙, 윙 하는 거예요. 또 이게 막 비바람이 치니까 칠판에 이게 비가 막 다 튕긴 거예요. 그게 거기다가 판서를 하니까 이게 보도마카가 나오지도 않는 거예요. 그 막 소리도 안 들리지. 소리는 너무 크게 막 차 소리 들리지. 에라 모르겠다. 막 그냥 예수 그리스도 <laughs> 한 20분, 한 15분 얘기했어요. 막 얘기하고 이제 끝냈는데 그만큼 예배가 중요합니다. 그죠? 우리가 예배 뭡니까? 예배는 어린아이에게 우리가 젖을 주는 것과 똑같은 게 예배입니다. 그죠? 여러분이 계속 지속해야 될 게 뭐냐? 예배. 그죠? 여러분이 기도, 여러분 전도입니다. 여러분이 별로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치유되고 있는 중입니다. 별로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복음의 각인 뿌리 체질되고 있는 시간이에요.
나도 모르게 예배 기도하다 보면 나에도 모르는 영적 문제 떠나가게 돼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축복을 부어주려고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그죠? 여러분, 제가 나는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는가? 그죠? 여러분 시선이 진짜 옛날 것에 시선이 고정되지 마시고요. 그죠? 그 다음에 문제, 환경, 사람에게 시선을 고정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축복할 수밖에 없는 그곳에 우리가 시선을 고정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치유시켜 주시고 은혜 주시고 영적 힘을 주셔서 여러분 승리하는 축복의 인생 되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나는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는가? 세상 바라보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 예배의 시선 고정하는 가운데 영적 힘을 얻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리스도의 증인 되게 하셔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에 쓰임받는 축복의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 마음과 생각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사업과 우리 후대들의 학업 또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237 나라 살리고 5천 종족 살릴 그날까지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권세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